지난 영상에서 말씀드린 못생겼지만 착한 4명의 친구 중에서 가장 먼저 소개해드릴 친구입니다. 이 친구는 입사 1년차로 건축사무소에서 건축설계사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친구의 단기, 장기 목표와 현재 재정 상태를 파악해보면 단기 목표는 5년 안에 결혼자금 5천만원 모으기이고 장기 목표는 당연히 경제적 자유입니다. 자산은 현금으로 450만원이 있고 부채는 최근에 학자금 550만원을 갚아서 0원입니다. 월 실수령액은 342만 7천원이고 월평균 지출금액은 105만원입니다. 통계청에서 발표한 20, 30대 2인 가정의 평균 지출금액인 336만 8,392원에 비해 3분의 1도 안 되는 수준으로 상당히 적은 금액이네요. 아직 차가 없고 회사 기숙사에서 살면서 점심 저녁을 다 회사에서 해결하고 있기 때문에 월 지출 금액이 그렇게 크진 않은 듯합니다. 현재 지출 금액으로 경제적 자유 금액을 계산해보면 3억 1,500만 원입니다. 만약 나중에 차를 사고 기숙사에서 나와 집을 구한다면 평균 지출 금액은 못해도 2배 이상은 늘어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그렇게 됐다고 가정하고 지출 금액을 2배로 늘려 경제적 자유 금액을 계산해보면 6억 3천만 원입니다. 이건 뭐 그때의 일이니 일단 현재 지출 금액에 집중해 보겠습니다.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기 위해 이 친구의 월급을 잘 분리시켜 보았습니다. 저축과 투자 금액은 최소한 월 실수령액의 30%인 102만 8,100원으로 비상금은 5%인 17만 1,350원으로 하기로 했습니다. 투자는 S&P 500 ETF인 VOO나 SPLG에 할 것입니다. 월 실수령액에서 월 평균 지출 금액과 저축과 투자 금액, 비상금을 빼면 117만 7,550원이 잉여 자금으로 남습니다. 이 돈으로 주택청약 통장에 10만원을 넣고 단기 목표인 5년 안에 5천만원을 모으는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청년 도약계좌로 매월 70만원씩 모으면 5년 후에 5천만원이 되기 때문에 최소 24만 4,217원이 또 잉여자금으로 남게 됩니다. 그 돈은 비상금으로 빼놓거나 투자금을 늘리는데 사용하기로 했습니다. 개인적으로는 투자금을 늘리는데 사용했으면 좋겠네요. 이제 마지막으로 제가 제시한 투자금액 102만 8,100원을 매월 S&P 500에 투자했을 때 경제적 자유 금액인 3억 1,500만원에 도달하기까지 몇 년이 걸릴지 계산을 해봤습니다. 15년이면 가능하네요. 여기서 24만 4,217원까지도 더 투자한다면 2년이 줄어 13년이면 가능합니다. 물론 이 계획은 실행을 해야만 완성이 되는 계획이기 때문에 실행을 하지 않으면 아무 소용이 없는 계획입니다. 다행히 이 친구는 바로 다음 날에 100만원을 VOO에 투자했습니다. S&P 500이 연평균 7%나 더 높은 수익률을 내준다면 계획한 대로 경제적 자유에 도달할 수 있지만 실제 수익률이 연평균 7%보다 낮다면 15년보다는 더 오래 걸릴 수도 있습니다. 그렇지만 자본주의 사회에서 경제적 자유 도달 가능성이 제로인 어떠한 자산에도 아예 투자를 안 하는 사람들보다는 경제적 자유 도달 가능성이 수천, 수백 배는 높을 것입니다. 이 친구의 경제적 자유 도달 계획을 간략히 보여드리겠습니다. 꾸준히 영상을 통해서 이 친구가 경제적 자유에 도달하는 과정을 공유하고자 합니다. 이 친구를 위해 많은 응원 부탁드립니다. 아, 물론 저도요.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